예, KTX 타고 가는 적도 있고요. 대구 이제 만약 차로도 가는 적도 있고 차를 가서 고속도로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차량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네?
오래전 말씀이에요, 이게.
지금 그쪽으로 안 옵니다. 경부선 타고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
한 3, 4년 됩니다. 저도
아, 그럼요. 이렇게 위에서는 뭐 아예
문화, 조선산업 구조조정은 도민 조업 중단이고 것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중단 구조조정하는 가운데도 다 구조조정 노력을 끝내고, 그러나 군산 조선소가 전면 중단되면 아시다시피 군산에는 조선소가 대형도 현대중공업 단 하나가 있습니다. 모든 협력업체도 현대중공업과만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것으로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만들어진 지 최신에 만들어졌고
저희들이 참 물량이 원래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진행돼 있는 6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. 저희들이 중공업에서 한참 건조를 많이 했을 때 70 몇 척까지도 했습니다. 주주들도 계시거든요. 우리 주가도 신경이 많이 쓰여요.
비공개로 가요.
정말 저희들이 말씀 지금 이제
저희 하라는 대로 다 할 겁니다. 어떤 일이 됐든 간에.
지역 균형 발전은요 그렇게 갈 겁니다. 여러분들 괴롭히지 않습니다. 전라북도 도민의
정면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.
여기 한번 봐주세요.
앞에 카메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
예, 됐습니다.
예, 됐습니다.
개인적으로.
시장이 시황이 나쁘다 보니까 배 주문이 안 되다 보니까 일거리들이 떨어지는 거고, 그 떨어지는 상황이 지금 현재 우리 군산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인 상황입니다. 그 중에 우리도 같이 그런 상황을 마주치고 있는 거고 그런 거지 어떤 한 회사의 상황이 아니에요.
그러면 군산조선소는 6월 이후에 운영 중단될.
대전 쪽에 눈이 많이 왔던데.
맞아요.
안녕하세요.
하실 게 있으면 빨리 질문해 주시고 또 면담 시간 개인적으로 가지셔야 하니까.
우리 지금 그 울산의 도크가 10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2개는 예, 뭐 그래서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뭐
그러니까 확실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요. 네, 방침이 어떻는지 말씀해 주시죠.
그러니까 우리 좀 그렇잖아. 그리고 새로 수주한 물량이 들어왔을 때 일을 다시 시작할 거거든. 우리 연수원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투자한 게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1조 4,600억입니다.
세계적으로 유명한 새만금이 발전이 되고 있는데 지금 와서 그 말씀이 있을 걸로 기대를 했는데 그것이 아닌 것 같으니까 매우
근데 닫는다든지 이거는 적합하시지 않은 표현입니다. 제가 그런 말씀들을 많이 했는데 간다든지 지금 현재 한 3,800명 정도 되는 걸 평상시에 한다. 그런 인원들 일부들은 남게 되는 거고 나머지 인력들은 당분간 이제 일을 않게 되는 거죠. 그럼 뭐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
자, 개각개원 내용.
네, 기자분들이 계시니까 우리 회장님 말씀대로 그러면 군산에서도 작년에 했던 거의 절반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함께 버텨서 나가보자 그런 얘기죠. 바닥을 기어서라도.
더 중요한 말씀을 해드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?
계신다고.
저는 23일 날 출장을 갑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
제가 여기 올 때는 회장님 여기까지 오신다고 그래서 그래도 뭔가 희망적인 얘기가 있겠지 하고 정말 큰맘 먹고 온 겁니다. 여기 올 때. 경제 논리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아무리 경제 논리가 중요해도 인간보다 중요하진 않습니다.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 요즘 자본주의 논리에서도 인간 얼굴을 한 모습의 자본주의여야 되는 거고.
저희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한다면 그냥 문 닫으면 그 사람들도 다 같이 직장을 잃게 되는 걸까요?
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걸 그렇게 표현을 하시니까 그런데 제가 아까
안 가셨는데.
안 가시네.
예, 미안합니다.